Welcome back, Car Master pro. 오늘은 2026년형 KAI 수리온 KUH-1 수리온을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겉모습부터 이야기할게요. 수리온의 외형은 중형 유틸리티 헬기답게 단단하고 실용적인 인상입니다. 전면 캐노피와 넓은 동체는 탑승자 보호와 내부 공간 확보를 위해 설계되었고, landing gear와 로터 housing은 정비성과 내구성을 고려한 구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해군 해병대용 해상형, 무장형 등 파생형이 나오면서 외형적 차별화가 분명해졌고, 외부 무장 센서 장착 포인트가 추가된 모델은 공격 지원 임무에 더욱 적합해 보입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종석은 비교적 현대적인 항전 장비와 디지털 계기판을 갖추고 있어 조종사의 정보인식이 편리합니다. 일부 정보원에 따르면 가르민 GC 3000급의 항전 체계가 탑재된 모델 정보가 전해지고 있고, 조종석 레이아웃은 복잡한 임무 전환 시에도 직관적으로 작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객실 공간은 최대 약 9명 정도의 병력 수송을 염두에 둔 구성으로 장비 적재와 의무 후송 MEDEVAC 같은 다목적 임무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내부 마감은 군용 기준이지만 소방재난 대응 등 민수형으로 개조할 경우 인체공학적 시트와 장비, 고정장치가 잘 배치되어 있어 실무성 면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은 수리온의 핵심입니다. 동력은 T700 계열의 터보샤프트 엔진 라이센스 생산 또는 현지화된 변형을 쌍발로 사용해 출력과 신뢰성을 확보했고, 최대 순항 속도는 대략 1,400km/h 수준, 항속거리는 약 502견 15년 사이의 무장형 또는 해병 대용 프로토타입의 첫 비행 및 테스트가 진행된 기록이 있어 최신 파생형의 전술적 능력 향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용 신뢰성 측면에서는 초기 개발 이후 몇몇 기술적 이슈, 저온 환경에서의 성능 검증 등가 제기된 적이 있으나 지속적인 개량과 시험을 통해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내 군, 육해, 해병과 소방경찰 등 공공기관에서 다양한 임무로 운용되며 운용성, 정비성 데이터가 쌓였고 생산 물량과 납품이 이어지면서 정비 부품 supply 체계도 성숙해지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또한 수리온 계열은 해외 수출 사례, 이라크 등을 통해 수출형 패키지, 훈련, 정비, 맞춤형 장비 포함을 제공하는 점도 눈에 띕니다.
가격은 모델과 옵션, 패키지, 무장 센서, 교육 정비 지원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공개된 정보와 과거 계약 사례를 종합하면 기본 유틸리티형 기준으로 대략 1,400만, 1,800만 달러, 개별 장비 지원 포함 시 그 이상가 거론된 바 있습니다. 다만 수출 계약에서는 훈련 정비, 부속품, 커스터마이징 비용이 포함돼 전체 계약액이 더 커질 수 있으니 구매를 고려한다면 총소유비용 TCO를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최근의 소규모 수출 계약은 헬기 한두 대에 대해 수십억 원대 원화 기준 계약으로 체결되는 등 사례별 차이가 큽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형 수리온은 다목적 중형 헬기로서 한국형 전력의 핵심 축을 이루는 플랫폼입니다. 외형은 실용적이고 튼튼하며 내부는 임무 전환에 유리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성능은 중형 헬기 표준을 충족하면서 파생형을 통해 역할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크게 달라지지만 기본형 기준으로는 군 민수 통틀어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구매 운용을 고려하는 채널이나 콘텐츠 제작자라면 파생형, 해상무장, 해상기동형 등의 최신 비행시험 결과와 계약 조건을 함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용 멘트, 제안, 실제 비행, 장면, 내부 촬영 컷, 정비 장면, 계기 클로즈업을 섞어서 시청자가 어떻게 쓰이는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구성하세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실전적인 군용 항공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